올여름 전 세계 여행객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은 어디일까요? 도쿄도 아니고 방콕도 아닙니다. 의외의 1위는 바로 이집트 후르가다입니다. 글로벌 여행 플랫폼 부킹닷컴이 발표한 2025년 여름 인기 여행지 톱10에서 후르가다와 샤름엘셰이크가 나란히 1위와 2위를 차지했죠. 뒤를 이어 도쿄가 3위, 두바이 방콕이 45위를 기록했고 스페인, 프랑스, 이탈리아, 크로아티아 도시들이 10위 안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에게는 생소한 후르가다가 방콕, 도쿄를 제치고 1위를 차지했다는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후르가다는 이집트 카이로에서 450km 떨어진 홍해 연안의 대표 휴양지로 사막과 바다가 공존하는 이국적 분위기와 1년 내내 건조하고 온화한 기후가 매력으로 꼽힙니다. 특히 국립해양보호구역 기프툰 섬과 100여 종의 해양생물을 만날 수 있는 그랜드 아쿠아리움 등 레저 휴양 체험이 결합된 여행지로 급부상 중입니다. 부킹닷컴은 이번 트렌드에 대해 장기 체류, 힐링 중심의 여행 수요가 커지고 있고 기존 유럽 휴양지를 대체할 신흥 인기 여행지가 부상 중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올여름 당신의 지도엔 후르가다가 있나요? 이제 여름 휴가의 판이 달라졌습니다.